<laughs> 맛있다.
아, 식성이 아주 좋으신 분이구나.
어? 피코라, 왜 안 먹어? 배 안 고파? 내가 다 먹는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다 드세요.
<laughs> 맛있죠.
우유, 여기 우유 드세요.
아우, 고마워. 먹는 건 자신 있는데 가끔 이렇게 목이 막힐 때도 있네. <laughs>
프리클님의 말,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나저나 언니는 요즘은 어떻게 지내? 마녀왕국은 분위기가 항상 살벌해서 언니가 항상 걱정이야.
벨리타 여왕님이요? 저야 말단 중에 하나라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프리클님에게 전해 듣기로는 항상 변함없이 나라를 통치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최근에는 모습을 보이시지 않아서 뭔가 이상하지만.
그래? 역시 언니는 많이 바쁜가 보구나. 하긴 나도 요즘엔 바빠졌으니까. 원래부터도 항상 바빴던 언니는 나보다 훨씬 바쁘겠지? 언제 언니한테 편지를 보내야겠다. 언니가 힘이 나게 도와주고 싶어.
아, 네. 요정 여왕님, 조금 모자란 건 사실이지만 역시 마음은 굉장히 따뜻한 분인 것 같아. 그래, 꼭 현명하고 똑똑한 여왕만 있으란 법은 없잖아? 관용으로 왕국을 다스리고 덕망으로 사람을 다스리는 그런 스타일인가? 프리클님 밑에 오래 있다 보니까 나도 기준을 너무 날카롭게만 잡은 것 같아. 세상은 넓어! 여왕은 무조건 이래야 해! 같은 발상은 우물안 개구리의 생각일 뿐이야. 저기, 죄송해요.
응? 뭐가 미안해?
저 여왕님을 처음 봤을 때 오해한 것 같아요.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여왕님이 왜 여왕이 됐는지 알 것 같아요. 전에 여왕님이...
아, 그만. 하, 말하지 않아도 알아. 평소에 내가 어떤 취급을 받는지는 나도 잘 안다고.
여왕님?
뭐 어쩔 수 없지. 내 바보짓 때문에 반란까지 일어났던 왕국이잖아. 굳이 숨길 필요도 없어. 눈 감는다고 없어지는 사실도 아니라고. 그냥 앞으로는 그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어. 네르도 교주도 그렇게 가르쳐줬어.
에르핀 여왕님! 벨리타님보단 부족한 분이시지만 확실히 그릇만큼은 뒤처지지 않아. 옆에 좋은 보좌관이 부족한 걸까? 어쩌면 내가 퀸메이커가 될 수도 있겠어. 프리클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내가 옆에 붙어서 이리저리 조언을 해드린다면 에르피엔도 벨리티엔처럼 멋진 나라가 될 수 있을 거야. 여왕님!
응? 왜?
저 여왕님을 따라다니는 궁정의 조언가가 되고 싶어요. 일단 여왕님의 제자로 들어가 왕국에 대해 학습하고 나중엔 그걸 바탕으로 참언하는 조언가가 되는 거예요.
조언, 뭐?
조언가요. 왜 그렇게 보시죠?
아무리 생각해도 네르가 보낸 녀석 같지는 않은데. 이상하네. 왜 내 밑으로 들어오겠다고 먼저 말하는 거지?
뭔가 이상한 계략을 꾸미는 건 아니에요. 저는 진짜 여왕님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배우고 싶어요.
일단 그럼 제자? 그런 걸로 시작한다고?
네!
일단 그럼 제자로 두면서 네르가 보낸 스파이인지는 두고 보면 알겠지. 뭐, 도와주고 싶다는데 굳이 거절하진 않겠어. 아침 공문을 대신 처리할 녀석이 생긴다면 조금 더 늦잠을 자도 된다는 거니까.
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 아니야. 너한테 고맙다고 말한 거야.